안녕하세요. 오늘 1월 26일 금요일입니다. 주중에 진행되는 오늘의 알트, 마지막 오늘의 알트입니다. 자, 보면 돈 버는 방송 오늘의 알트코인은 칠리즈 코인으로 선택했습니다. ticker는 CHZ고요. 화면 보면서 이어갈게요. 칠리즈 토큰 같은 경우는 이제 토큰으로 시작해서 작년에 mainnet으로 성공적인 전환을 함에 따라서 레이어 1 블록체인으로 이제 확장이 되었습니다. 확장이 되면서 이제 본격적인 스포츠와 엔터테인먼트를 결합하는 블록체인 생태계로의 확장이 시작되는 걸로 보입니다. 칠리즈 같은 경우에는 여기 엔터테인먼트, 스포츠 엔터테인먼트와 핀테크 기업인 칠리즈가 토큰을 기반으로 팬덤 문화를 만들어가고 있는 코인이죠. 뭐 여러 가지 유럽 쪽에 중요 이제 축구 관련돼 있는 축구 구단 관련돼 있는 팬 토큰들을 많이 오픈했고, 이를 거래소에 상장을 시켜서 많이 재미를 보고 있죠. 뭐 여기 보면 대표적인 토큰 파트너 클럽으로는 FC 바르셀로나, 뭐 유벤투스 FC, 파리 생제르맹, 뭐 여러 곳들이 있죠. 뭐 이런 부분들 통해서 계속 이제 우리 입에, 우리 일상적으로 많이 접하는 컨텐츠와 많이 이렇게 겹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 이제 칠리즈 같은 경우에는 작년에 mainnet 전환과 함께 일본 시장 쪽에 접근도 많이 하고 있어요. 사실 팬 토큰 관련돼 있는 선두는 일본이었거든요. 일본에서 팬 토큰을 가지고 꽤 흥미로운 움직임들을 보였는데, 일본 시장의 진출 부분들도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다만 이제 SEC 측에서 지난 작년 6월 증권화 이슈에 들어가 있는 종목 중에 칠리즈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어떻게 극복해 나가는지 여부도 좀 주목해서 보셔야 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자, 차트적으로 넘어와서 살펴보면요. 우선 주봉 차트부터 이어서 관찰을 하면, 지난 21년도 강한 모습 나오고 난 뒤에 여기 매물대 공략들은 일단 다 됐습니다. 매물대 공략들은 된 상태고요. 그래서 여기는 뭐 추가 상승이 나올 경우에는 돌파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후의 움직임을 보면 이후에 2022년도의 반등 구간에서의 모습도 보면 여기 중요값 여기 2번에 대한 것, 구간 끝 오고 난 뒤에도 중요값 2번 337원에 대한 공략은 이미 여러 차례 이루어졌어요. 여기가 전체 하락 구간의 4분의 1 자리고요. 4분의 1 자리에 대해서는 이미 매물대 확인이 다 끝났고 구간은 다 만들어져 있어요. 그리고 중요가 여기 442원에 대해서는 전체 구간은 만들어져 있는데 하락 이후의 모습들을 보면 여기도 돌파 개연성을 볼 수 있는 자리예요. 전반적으로 여기 전체의 하락 구간의 절반을 공략한다는 측면으로 보게 되면은 칠리즈의 움직임은 이 부분을 조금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요소를 가지고 있습니다. 주봉 차트에서도 이미 구간은 다 만들어져 있고 중요값 1번의 경우에는 돌파 개연성도 가지고 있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우선적으로는 여기 이 두 값 중에 하나의 지지를 확보를 공략과 지지 확보가 이루어지면 추가 상승세를 만들어 갈 수도 있는 기본적인 차트 모양새는 만들어져 있는 상태, 뭐 다른 종목하고는 조금 다른 관점으로 볼 수 있는 부분들이 있어요. 이 부분들을 이후의 움직임에서 만들어 가는지를 중요하게 보는 거고, 현재는 8분의 1 자리인 201원 아래에 있습니다. 그리고 4분의 1 자리에 대한 공략과 이후의 지지 여부도 조금 주목해서 볼 필요가 있겠죠. 왜냐하면 여기 중요값 1번인 주봉의 중요값 1번은 442원인데 여기는 돌파 개연성이 있어요. 돌파 개연성이 있어서 우선적으로 긍정적으로 보는 부분들은 여기 4분의 1 자리인 315원대의 종가 회복, 이때의 종가는 주봉과 월봉의 종가를 얘기합니다. 그리고 이후에 지지가 좀 유지되는 모습들이 이어지면 여기는 0.5, 500원대까지, 500원대 후반까지는 돌파 움직임이 이어질 개연성을 열어두고 본다. 열어두고 본다. 여기는 돌파 개연성을 볼 수 있는 자리니까 그렇게 이어서 볼 수 있고요. 이 움직임이 확정돼서 나가면 자, 여기도 이제 가늠해서 볼 수 있겠죠. 강세까지는 열어둘 수도 있어요. 이거는 이제 앞에 전고를 향해 가는 움직임이기 때문에 그러려면 이 두 값 중에 하나는 지지를 받아야 돼요. 회복과 지지를 받아야 되는 걸 염두에 두고 보셔야 되니까 우선적인 첫 번째 가능 공략은 여기쯤으로 보고 있고요. 여기쯤으로 봅니다. 315원에서 400원대 초반 여기에 대한 공략, 그리고 두 번째는 465원, 442원을 돌파하는 움직임이 나오면 500원대 후반, 586원대의 공략. 여기가 첫 번째 강한 저항, 여기가 두 번째 강한 저항, 그리고 이 두 값 중에 하나는 지지를 받아야 된다. 요 관점을 보시고 이후에 추가 상승이 나오면 돌파 개연성을 본다 라고 주봉을 보시면 돼요. 그럼 이후의 움직임이 지난 이제 23년도 6월 달에 증권화 이슈가 터지면서 사실 구간 끝 아래로 재차 하방 이탈을 했고요. 여기 하단 변곡도 있습니다. 예, 하단 변곡 자리도 있어서 여기 23년도에 여기 아래로 내려왔습니다. 내려오고 난 다음에 지금 추세 전환의 움직임이 진행 중입니다. 예, 추세 전환의 움직임이 진행 중인 상태고요. 이 움직임은 자, 여기를 공략을 하는 걸 염두에 두겠죠. 여기 중요값 1번 212원에 대한 공략 여부를 보는데, 예, 하방 이탈 이후에 여기 한 번의 구간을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여기도 저항이 될 개연성을 열어두고 봅니다. 위로 아까 앞에서는 위에 구간은 큰 구간에서는 위가 열려 있는데 여기까지 넘어갈 개연성을 열어두고 보는데 추가 하락이 나온 부분들 때문에 구간이 새로 만들어지면서 여기 구간에 저항이 만들어졌다는 얘기. 예, 여기 212원에 대한 저항을 공략하는 과정과, 예, 여기 235원은 돌파 개연성이 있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212원을 저항을 맞을 건지 아니면 돌파가 나올 건지를 봐야 돼요. 돌파가 나온다면 여기를 한 파동으로 보고 여기를 두 파동으로 보는 게 될 거고요. 만약에 여기서 저항을 받으면 여기 하방 이탈하고 난 뒤에 첫 번째, 두 번째 저항이니까 이후에 지지 여부를 확인하고는 재차 돌파 여부를 살필 수 있어요. 자, 이런 움직임들을 기대하면서 보고 있는 겁니다. 현재 상황은 여기 하단 변곡 129원에 대해서는 상방 돌파했고 종가로 양봉의 꼬리로 지지를 받으면서 볼린저 밴드 상단을 재차 종가로 올라가 있는 모습이에요. 그러면서 100EMA에 대한 공략들이 나오고 있죠. 예, 여기를 이제 종가 마감을 하는 월요일 날 위로 강하게 추세를 돌파하는 모습으로 만들어내는지 여부를 조금 봐야 되겠죠. 예, 현재는 시세 분출이 추세 전환과 더불어서 전개되는 과정이다 라고 보는 겁니다. 예, 여기서 일단 52평 위에 안정적으로 있는지 여부가 중요해요. 그러면 상승분하면 여기 212원에 대한 공략 여부, 200원에 대한 때 공략 여부를 볼 수 있어요. 지금 현재는 149원입니다. 149원이고요. 위로 올라가는지 여부를 우선적으로 살핍니다. 자, 요 구간에서 144원 위로 올라와 있는 부분들이 있으니까 여기를 공략할 수 있겠죠. 여기에 자, 이렇게 갈 수도 있고요. 이렇게 갈 수 있는 게 여기가 첫 번째 저항일 때 여부고, 만약에 돌파가 이어지면 여기까지 그냥 빠르게 빠르게 전개될 가능성이 있어요. 여기를 돌파하는 모습으로 전개되면 두 움직임들이 어쨌든 여기 212원에서 200원과 212원 사이에서 해당 움직임이 방향이 정해질 것 같으니까 여기까지는 일단 열어두고 본다는 관점으로 지금 칠리즈를 살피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주봉의 의견이고요. 일봉 차트로 넘어가서 보면요.
일봉 차트의 의견들 보면 21년도 강한 상승세가 나왔죠. 상승세가 나오고 22년도 8월달, 6월, 5월달에 급락 나오고 난 뒤에 이 급락세를 22년도 하반기 때 모두 다 매물대 확인을 다 해버렸어요. 해버리고 난 다음에 추가 하락이 나왔고요. 추가 하락이 나온 상태에서의 움직임에 여기 22년도 5월의 구간 아래, 하단 변곡 아래까지 빠져버렸어요. 그리고 재차 이어지는 23년도 6월달 이후의 움직임이죠. 사실 이때는 긍정적인 모습을 기대할 수 있는 내용들이 전개될 수 있는 여지가 컸다고 봤는데, 증권화 이슈를 타고 추가 하락이 나왔기 때문에 현재는 여기 위에 올라오는 과정 자체가 중요한 겁니다. 여기에 파동을 움직이 가려고 하면 구간 끝 202원 위에 올라와야 되는 문제가 되는 거예요. 이게 앞에 얘기했던 주봉의 움직임하고 같이 보시면 돼요. 자, 여기 170원 위로 올라와서 202원 위에 자리를 잡아야 돼요. 여기를 자리를 잡는 과정, 이 부분들이 완성이 되면 216원과 202원, 그러니까 200원대, 210원대까지 자리를 회복해서 그 구간에서의 종가 지지를 받는 문제 과정들이 좀 남아있는 과정이고요. 이 과정이 22년도 5월에 구간을 공략하는 과정하고도 이어서 지금 같이 살펴야 되는 거예요. 여기 추가 하락분에서의 회복 움직임이 전개되고 있는 과정이고, 지금은 157원에 대한 공략 과정, 그리고 175원에 대한 공략 과정. 근데 여기는 다 뭐예요? 매물대 공략이 다 끝난 거예요. 끝나고 추가 하락이 났던 자리를 다시 확인하는 과정이거든요. 여기에 저항으로 잡힐지, 여기 매물대 작업들이 끝난 걸로 보고 그냥 돌파로 이어질지를 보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구간 끝도 이미 다 마련을 했거든요. 마련을 해서 여기는 다시 오면 돌파로 전개될 가능성이 높은 관점으로 보는 거예요. 이때 22년도 6월 달에, 23년도에 6월 달에 증권화 이슈 부분으로 하락 전에 구간으로의 회복 움직임 여부, 여기를 중요하게 보는 거고요. 그래서 200원대의 위로의 회복과 지지 여부를 관찰할 필요가 있는 겁니다. 여기에 지지 여부, 216원의 지지 여부, 그리고 236원의 지지 여부, 이런 부분들을 단계별로 밟으면서 갈지, 그냥 한 방에 여기까지 그냥 밀어 올려 버릴지, 이런 부분들도 보셔야 돼요. 어쨌든 여기 8분의 1 자리의 회복 움직임은 가능권 안에 지금 들어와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여기 위로 올라오면 사실 202원 위로 올라오면 267원과 288원, 그리고 348원에 대한 공략 여부까지도 볼 수 있는 거죠. 우리가 주봉에서 보는 건 여기까지 열려 있다라고 얘기를 드렸죠. 주봉에서는 여기까지 열어두고 본다라고 얘기 드렸습니다. 여기가 4분의 1 자리죠. 여기를 올라와서 지지를 받으면 여기에 지지받아야 되는 자리가 348원이죠. 그리고 288원, 267원 이 두 값에서의 지지와 348원에서의 지지 유지가 이루어지면 회복과 지지 추가 상승이에요. 파동의 움직임이 세로 움직임이 나오는데 이때 만들어진 파동이 굉장히 커요. 이 움직임이 굉장히 큽니다. 여기에 파동의 영향을 받을지 아니면 이 파동이 여기 지금 현재 나오고 있는 23년도 하반기부터 나왔던 이 반등 움직임의 파동의 구간으로만 이어질지 여부를 살피셔야 돼요. 현재는 여기를 공략하는 것을 바로 간다기보다는 자, 여기 앞에 22년도 하반기에 나왔던 구간을 차곡차곡 밟아가는지 여부가 더 중요합니다. 특히나 348원 위로의 회복 여부를 지속적으로 관찰하는 거죠. 여기가 사실상 되돌림 상승 구간이거든요. 그런 관점에서 보면 현재 칠리즈 움직임은 긍정적으로 좀 볼만한 요소를 가지고 있는 차트다 라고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자, 여기에서 저희들이 또 보는 파동의 움직임을 놓고 같이 보면요. 여기 파동의 움직임을 긍정적으로 만들어가는 과정이 여기서 이루어지고 있는데, 현재 움직임의 구간의 움직임을 보면 여기 중요값 22년도 5월에 중요값을 확보하는 과정, 현재는 여기에 파동의 움직임을 좀 더 영향을 받죠. 숫자가 너무 작아서 잘 안 보이실 거니까 현재는 22년도 23년도 6월 저점 반등 이후의 움직임이니까 이 움직임은 22년도 5월의 구간을 재차 공략하는 과정하고 지금 이어지고요. 8분의 1짜리를 공략하는 과정하고 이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구간은 다 열어놨는데 지금 추가 하락이 깊게 나왔기 때문에 이거를 복구해가는 과정으로 보고 있습니다. 복구해가는 과정. 되돌림 구간의 움직임을 지속적으로 살피는 과정이고요. 여기서의 지지 여부를 그러니까 지속적으로 관찰하는 거예요. 자, 여기도 지지를 받은 모습이에요. 하단 변곡, 6월의 하단 변곡에 대해서 꼬리가 73.4원. 여기는 터치도 안 했네요. 위로 올라왔고 96.6원. 예, 여기 양봉 꼬리, 음봉의 꼬리 지지를 받았고 105원. 105원에 대해서도 지금 현재는 여기가 종가 깨진 상태에서 밀어 올리고 있죠. 그럼 여기 지지를 받은 걸로 밀어 올리는 거죠. 여기가 202평입니다. 여기 96.6원이 202평 있는 자리고요. 여기가 52평과 202평에 골든 크로스가 났던 자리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한 지지 테스트까지 한 거예요. 그래서 202평을 지금 끌어올리고 있는 과정이 차트적으로 진행되고 있는 걸로 봅니다. 그러면 자, 202평에 대한 되돌림 상승이 전개됐고, 이후에 이 두 구간만큼 또 올라오는 움직임이 전개되는지를 살피는 과정입니다. 자, 요 과정이기 때문에 자, 여기까지가 2파죠. 2파예요. 2파. 여기까지가 앞에가 1파고 여기가 2파죠. 지금 현재 그 움직임이 진행되고 있으니까 자, 여기 8분의 1 자리를 확보하는 과정들이 나오는 게 지금 3파가 진행되고 4파에 이제 곧 들어가려고 하죠. 4파가 구간이 22년도 5월에 중요값 1번 157원과 175원이에요. 여기 위에 종가를 확보하는 게 중요하고요. 이 과정에서 여기 201원 위로 공략까지 빠르게 이어지는지도 좀 보셔야 돼요. 우선은 175원 위에서 종가를 확보하면 여기에 구간의 움직임은 만족한 게 돼요. 만족한 게 되는데 우리가 고려해보는 건 여기 앞에서의 구간이죠. 여기 앞에서의 구간에서 절반을 넘어서 구간 끝 올라오고 하는 내용들하고 이어지기 때문에 이 파동의 움직임이 여기는 조정이 나온다 해도 짧은 조정만 나오고요. 이후에 다시 202원 위로 올라오고 여기 236원 구간 끝 위로 올라오는 모습으로 빠르게 전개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그런 부분들을 염두에 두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지지가 확정이 되면 돌파 움직임을 염두에 두고, 자, 여기까지는 앞에서도 얘기 드렸지만 되돌림 구간입니다. 되돌림 구간. 되돌림 구간에 대해서 종가 확보 여부와 이후에 지지 여부도 중요하겠죠. 여기도 지지 여부를 중요하게 봐야 됩니다. 자, 그런 부분들을 이어서 살피는 게 지금 중요한 과정이고요. 이후에는 뭐 236원까지 올라온다면은 여기가 절반이 되겠죠. 상승분의 절반 정도 될 걸로 봅니다. 자, 요런 부분들을 염두에 두고 보시라. 그래서 300원대의 공략이 나오고 나오면은 200원 초반대에서의 지지 여부도 좀 보시고, 이런 부분들을 지금의 칠리즈 움직임은 시세 분출이 전개되어 가는 과정이니까, 전개되어 가는 과정이잖아요. 추세 상승 이후에 단기평의 지지를 받고 올라가고 있는 모습들이니까 볼린저 밴드 상단을 뚫는지 여부부터 보시고, 이게 이번 주 말 움직임, 다음 주 움직임 이렇게 이어져 가는지를 칠리즈는 보시면 돼요. 칠리즈에 대한 차트 내용은 여기까지인데 전체적으로는 구간은 열려 있어요. 열려 있는 겁니다. 300원대까지는 구간은 열어져 있고요. 적어도 앞에서 계속 얘기를 드리지만 자, 여기까지는 열려 있는 상태입니다. 구간적으로. 근데 6월 달에 추가 하락이 나왔던 부분들 때문에 작년에 여기를 지금 되돌림하는 과정들의 전개 여부를 살피는 게 여기까지 열려있는 구간이라고 언급하는 구간하고 서로 지금 겹쳐요. 여기를 가는 과정들이 몇 번의 변화가 좀 더 있어야 되기 때문에 시간적으로 뭐 여기서 뭐 급등을 이렇게 간다는 거는 아직은 그런 모멘텀을 뭐 뉴스가 나온 게 없으니까 그 부분은 알 수는 없고요. 저희들이 기술적으로 보면 일단 8분의 1자리 확보, 4분의 1자리 확보를 순차적으로 보면서 접근을 하시면 칠리즈에서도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지 않겠는가. 이번 주 조정의 움직임에서도 반등세도 지금 빠르게 전개되는 측면도 있으니까 움직임을 주목해서 보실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자, 칠리즈에 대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칠리즈에서도 좋은 결과로 투자 성과를 이루시기를 기원합니다. 주말 마지막, 이번 주 마지막 오늘의 알트코인이었습니다. 칠리즈 좋은 결과 만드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